안녕하세요. 중고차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에 보이시는 아, 쏘울인데요. 아, 이 차량은 제가 직접 매입해 온 차량이 아니고요. 아, 저랑 같이 중고차 업을 하고 있는 저희 친형의 어, 부인, 쉽게 말해서 저희 친형수가 아, 애지중지 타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작년 초반기에 의정부에서 직접 매입을 해왔다가 차량 상태가 너무 좋고 키로수도 너무 좋아서 어, 형수님이 타는 거를 어, 추천을 드려서 한 일 년 반 정도 이렇게 잘 타다가 어, 이렇게 좀 판매를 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 상사 이전된 게 아니고 어, 개인 간 거래로 어, 위탁 판매로 판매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별도의 뭐 매도비라든지 수수료라든지 성능보험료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차량 가격에 어, 취등록세 대략 한 오십여만 원 정도만 어, 내시면 구매하실 수 있는 어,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처음에 초창기 나왔을 때 정말 여성들에게 정말 큰 어, 관심과 인기를 누렸던 아주 디자인 예쁜 어, 차량입니다. 아, 십일 년형 이만 구천 킬로미터대, 예, 이만 구천 킬로미터대, 아, 키로수 보증해 드립니다. 완전 무사고, 아, 용도 이력 없고 누유 없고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 금액은 칠백만 원입니다. 아, 가져와서 저희가, 어, 내비 매립, 어, 후방 카메라 매립, 그 다음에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스마트 키입니다. 네, 버튼 시동 스마트 키에 오일류 교체했고, 그 다음에, 어, 리무진 시트 장착까지 해놓은 아주 특 A급, 어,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은 지하, 어, 주차장에서만 아주 좋게 보관을 해 놓은 차량입니다. 아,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 금액 칠백만 원, 아, 그리고, 어, 이전비까지 총 하신다 그러면 한 칠백오십여만 원이면 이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김성광 강력 추천드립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쏘울 차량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아, 천육백 씨씨, 아, 배기량은 아반떼 케이쓰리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자인은 사실 이게 처음 나왔을 때부터 굉장히 좀 이슈가 좀 많았어요. 어, 앞쪽에는 이런 곡선과 또 옆쪽에는 이런 직선과, 아, 이런 것들이 조화가 지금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지금은 소, 어, 솔직히 뭐 더 예쁜 차들, 디자인 좋은 차들도 많이 있지만 이 차량 처음에 나왔을 때 정말 여성들한테 많은 인기를 끌었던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게 그 진주색, 예, 진주색인데 요게 가장, 요게 가장, 어, 선호하는 색상입니다. 이게 진주색보다 조금 더 진한 색인데 지금, 아, 베이지색인가요? 그 지금, 예, 베이지색. 예, 요게 가장 선호하는, 어, 쏘울 차량에 가장 잘 어울리는, 어, 차량입니다. 예. 자, 보시면은, 자, 쏘울. 예. 예, 저희 형수랑 <laughs> 아이들 가끔 이제 학교도 태워다 주고 이렇게 했던 차량인데 거의 운행을 많이 안 했어요. 예. 뭐 한 달에 한 이천 킬로미터도 뭐 주행을 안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식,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끝내주는 차량이죠. 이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아주 개성이 넘치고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차량입니다. 자, 기아쏘울 일 점 육 휘발유 차량 보고 계십니다. 이만 구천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아, 누유 없는 특 A급 차량입니다. 예, 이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아, 쏘울 차량 보고 계신데요. 약간 차체 크기에 비해서 엔진룸은 조금 비어있는 약간 그런, 어, 형상을 좀 보입니다. 그죠? 자, 완전 무사고 누유 없는 특 A급. 그 다음에 이 차량은 매도비라든지, 아, 별도의 이전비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취등록세만 내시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휠 타이어도 좋습니다. 네, 앞에는 한 칠십오 퍼센트 남아 있고요. 자, 여기저기 뭐 멋을 좀 많이 부렸네요. 네, 선바이저도 들어가 있고, 이쪽에 이런 뭐 문콕 방지용 이런 것도 부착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리무진 시트 아주, 예, 좋습니다. 앉아보면은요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예, 운전하기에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일 등급 차량입니다. 아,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어, 십오 킬로미터, 예, 휘발유 차인데 십오 킬로미터 이 연비가 이렇게 나오고요.
자, 뒷좌석 모습은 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뭐 이런 것, 어, 뭐 수납할 수 있는, 아, 이런 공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예, 요렇게, 예, 폴딩이 되죠. 예, 짐 같은 것도 아주 많이 실으실 수가 있고요. 아주 유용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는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팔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역시 휠 상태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트렁크 공간인데요. 뭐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예, 깨끗한, 예, 깨끗하게 정리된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이, 어, 이렇게 약간 해치백 스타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약간 여기가 이제 직각으로 이렇게 싹 내려오다 보니까, 어, 수납 공간이 그렇게, 예, 트렁크 공간이 넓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도, 예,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센서, 어, 장착되어 있고요. 이런 외판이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깨끗해요. 자, 위쪽에 안테나도 아주 아기자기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자, 그 다음에, 아, 뒷좌석, 어, 도어 부분이고요. 자, 뭐 이건 방향제인가요? 아, 이런 것도 있고요. 예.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예. 보시는 그대로, 예, 시트 상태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조수석, 아, 도어 부분이고요. 예, 역시 깨끗하죠. 자, 시트도 요게 장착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장착해서 그렇게 운행을 많이 안 했어요. 또 메인으로 타는 차가 있기 때문에 요건 세컨카로, 세컨카 개념으로 탔기 때문에 거의 주행거리를 많이 안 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 차 가져가시면 정말 실컷 오랫동안 아주 좋게, 어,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도어 부분입니다. 예, 삼만 킬로미터도 주행하지 않은, 아, 쏘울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쪽에 약간 크롬 이런 걸로 되어 있는데 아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예, 밑에 쪽에 자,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매트는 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주 깨끗하죠. 예, 역시 이쪽 옆구리 쪽, 예, 해서 깨끗하고 아주 아기자기하고 아주 앙증맞고 좋습니다. 예, 저희 친형수가 아, 타던 차량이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어, 이만 구천오백십칠 킬로미터, 예, 실주행거리 제가 보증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핸들에 이런 리모컨, 어, 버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트립 버튼 있고요. 아기자기하게 이런, 어, 인형 같은 것도 이렇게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자동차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져와서 이쪽에 블랙박스 새로 장착했고요. 아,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내비게이션 매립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자, 핸들을 자, 돌려보면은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자, 밑에 쪽으로 씨디 플레이어,
어, 웬만한 꼴뚜기는.
자, 오디오, 그 다음에 에어컨, 그 다음에 밑에 쪽에 억스, 유에스비, 어, 이런 것들 십이 볼트 시거잭 다 있고요. 자, 키는 자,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있고요. 어, 기어 변속기인데 기어 변속기 쪽에도 어, 이 리무진 시트랑 똑같이 깔맞춤으로 이렇게 가죽 커버를 이렇게 했는데 굉장히 예쁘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변속기 밑에 쪽 가죽 부분도 굉장히 새거스럽습니다. 이런 내장재 이런 것도 아주 좋고요. 자, 핸드브레이크 이런 것도 아주 좋습니다. 내장재가 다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아주 새거스럽고 쾌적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등록증 있고요. 아, 이게 지금, 어, 검사일이 한 삼, 사 일 있으면 검사를 맡아야 되는데 오늘 저희가 검사까지 깔끔히 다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차 가져가시면, 어, 이 년 뒤에, 이 년 뒤에 검사 맡으시면, 아, 되게끔 오늘 검사까지 저희가, 예, 종합검사 다 맡아놨고요. 아, 자, 뒷좌석은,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실내 내장재, 예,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차가 언제 팔릴지 모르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운행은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 기름도 반 이상 들어가 있고요. 예, 지금 가져가시면은 아주, 어, 좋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저희 친형수님께서, 어, 타시던 차량입니다. 예, 키로수는 이만 구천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매도비, 성능보험료, 수수료 같은 것들이 발생이 되지 않고, 어, 판매금액 칠백만 원에, 어, 취등록세만 대략 한 오십여만 원 정도 내시면, 그러니까 총 구매 한 칠백오십여만 원 정도로 구매해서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쏘울 차량, 오늘 이렇게 중고차 김성광에서만, 어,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아, 이렇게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주변에, 아, 이런 차량 좀, 어, 구매, 어, 계, 계획이신 분들 계시면은 좀 소개도 부탁드리고요. 또 영상 보시고, 어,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도, 어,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자, 쏘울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자, 이제 영상 마치고 차고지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좀 많이 꾸며놨고요. 운전 면허를 따서 조금 운전이 미숙하거나, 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새 차를 구매하기에 금액적으로 좀 부담되시고 이러신 분들은 솔직히 새 차를 구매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뭐 중고차를 판매하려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저는 여지껏, 어, 새 차를 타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운전 거의 한, 거의 한 이십칠 년 정도 차를 계속 보유하면서 운전을 하면서, 어, 차를 타고 다녔는데 여지까지 새 차를 타본 적이 없고, 물론 뭐 중고차 좀 잘못 사서 어릴 때 이십 대 때 정말 개고생했던 적도 있어요. 예, 사기당해가지고 그렇게 고생한 적도 있고, 그런데 지금은 중고차를 아주 투명하게 좋게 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잘 구매해서 잘 골라서 구매하시면 정말, 어, 새 차 살 돈 많이 아끼시고 그 돈으로 뭐 여행을 다니신다거나 아니면 뭐 또 다른 데 저금을 하신다거나 뭐 다른 데 투자를 하신다거나 충분히 더 이렇게 좀 여유롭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 요즘은 또 이제 중고차가 성능지의 모든 그 내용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성능지랑 가져가셨는데 다른 부분이 있다 그러면, 어, 무상으로 무상 수리를 또 다 받으실 수가 있어요. 물론 단 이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어, 그 안에서 이렇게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예를 들어서 성능지에 뭐 침수차가 아니라고 나와 있는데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막상 가져가서 차를 봤더니 침수차더라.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러면은 전액 환불이 가능합니다. 예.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날씨는 좀 추운데 햇살이 또 이렇게 또 따뜻하게 비춰주네요. 아주 기분이 좋, 좋고요. 어, 제가 가끔 이제 위탁받아서 이렇게 소개해드린 차, 차들이 있습니다. 예, 위탁 차량들은, 어, 장점이 많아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예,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예, 비용 면에서 많이 줄이실, 줄이실 수가 있고, 어, 지금 제가, 아, 지금 뭐 테스트 주행을 조금씩 해봤는데요. 일단은 딱 첫 느낌이, 어, 이 지금 리무진 시트에 제가 지금 앉아 있는데 참 운전하기가 편하다. 예, 시트가 참 편하다. 그런 느낌이 첫 번째로, 어, 들어지고요. 아, 두 번째로는 차가 아기자기하고 <laughs> 좀 귀엽다. 예, 그런 느-, 어, 느낌이 두 번째로 들고요. 아, 세 번째로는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와, 이런, 어, 실내 내장재라든지 차량 상태가 너무 좋다. 예, 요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함축해서 장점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처럼 이렇게 뭐 세컨카로 뭐 구매 예정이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어, 준중형차나 소형급으로 좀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아, 이 차량 구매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저는, 예, 저희 사무실 근처로 왔고요. 차는 여기다가 살짝 주차를 했다가 이제 영상 마치면은, 어, 퇴근하면서 이 차는 이제 저희, 어, 형네 집에, 어, 지하 주차장에다가 보관을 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실로 오시면은, 어, 이 차 제가, 음, 차고지로 이렇게 이동해서 보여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차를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뒤쪽 시트, 그 다음에, 아, 리무진 시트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천장이라든지, 어, 뭐 이런 실내, 어, 대시보드라든지, 보통 이제 담배 많이 핀 차들은 이쪽에 A 필러 쪽에 뭐 담배빵 같은 것도 좀 있고 그런데 아주 깨끗하고요. 아, 아주 좋습니다. 네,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